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 연구 2팀장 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분석해드릴 종목은 이원컴포텍입니다. 이원컴포텍. 사실 이름은 조금 생소할 수가 있어요. 주로 상용차에 들어가는 버스 시트 관련돼서 제품을 생산하는 업체고요. 주로 뭐 현대차, 기아차에 납품을 하고 있어요. 주로 이제 현대차 쪽에, 상용차 쪽에 들어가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은 뭐 뉴스들이 조금 나왔는데 현대차에서 미국의 팰리세이드 수출을 이제 본격화합니다. 뭐 아시겠지만 팰리세이드가 굉장히 핫하죠. 국내에서도 사실 예약을 하고도 몇 개월, 뭐 6개월, 최근에 얘기가 나온 게 10개월 이렇게 걸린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뭐 2, 3교대 뭐 밤낮으로 생산을 해도 물량을 댈 수 없을 정도로 대형 SUV에 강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그런 제품이죠. 이게 이제 드디어 미국 수출까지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대형 SUV가 왜 인기가 많죠? 일단은 패밀리카 성향이 높죠. SUV 같은 경우에. 그리고 아웃도어, 그러니까 야외 활동들이 늘어나고, 뭐 예를 들어 캠핑이라든지 등산이라든지, 그리고 가족 단위 어떤 나들이나 이런 활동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SUV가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추세는 좀 더 계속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물론 내연기관 차에서 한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최근에 보면 디젤차가 소음이라든지 환경 문제 이런 것도 많이 잡아갔어요. 그래서 승차감도 올리면서 대형화되고, 그리고 이제 디자인 쪽으로도 어떤 고급스러움을 추구하다 보니까 사실 그냥 일반 승용차를 살까 SUV를 살까, SUV가 메리트가 굉장히 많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SUV 돌풍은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뭐 미국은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그 픽업 트럭이라고 하죠. SUV 이런 쪽이 상당히 잘 팔립니다. 또 그리고 이제 미국은 큰 시장이죠, 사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팰리세이드가 성공할 가능성은 높다라는 판단이고요. 사실 이 업체가 그 관련되어 있지는 않아요. 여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용차 관련이기 때문에. 근데 물량이 없기 때문에 팰리세이드 쪽으로 납품할 가능성도 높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보시면 그런 이슈들이 있어서 자동차 부품주들이 꽤 괜찮은 수익을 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런 동조화 현상으로 인해서 좀 더 추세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일단 차트를 보시면은 오늘 뭐 장대 양봉을 만들었어요. 거래량 보시면은 최근 거래량 이렇게 늘어난 적이 없고, 이 거래량 여기에 있는 물량들 다 잡아갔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일단은 U자에 쌍바닥 만든 다음에 U자 패턴이 나왔고, 전고점 돌파에 강한 양봉이다. 이러면 사실은 매수세가 엄청나게 강하다라는 반증이죠. 이거 물론 눌릴 수가 있어요. 네, 차익 매물이 무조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거래량들을 보면 그렇게 깊게 눌리지는 않고 짧게 짧게 눌렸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일단 주봉을 보시면은 네, 아직도 박스권이죠. 네, 박스권 이제 상단에 올라왔어요. 여기서 돌파를 하느냐 못하느냐 사실 기로에 쓴 겁니다. 박스권 상단이 항상 조금 조심스럽기도 해요. 그러면서 기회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박스권을 돌파하면 이거 보시면 예전 2017년도 차트들을 보시면 강하게 올라가는 흐름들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여기 2017년 9월, 12월, 작년 3월 이렇게 보시면은 박스권 상단 돌파 못하고 주저앉으면은 다시 약한 흐름들이 나타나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모멘텀 체크를 해야 되고요. 거래량 체크하면서 아, 이건 박스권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물론 다시 내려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손절가는 조금 타이트하게 잡더라도 이런 패턴들은 사실 눈여겨보면서 박스권 돌파를 한다면 조금 더 비싸더라도 그때 또 추격 매수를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